안녕하세요, 박부장입니다. 여기 밑에 쭉 보시면 밑에까지 쭉 뚫려 있죠. 여기가 이제 물이 내려가는 배수구예요. 음, 여기서 뭘 보셔야 되냐면 요 안쪽에 보시면 물이 이렇게 뚝뚝 떨어지고 있죠. 보이시죠? 이 물이 지금 이렇게 뚝뚝뚝 떨어지고 있는데 이쪽에서 떨어지고 저쪽에서 떨어지고 계속 물 떨어지는 위치가 바뀌고 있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이제 우레탄 방수가 이렇게 돼 있고, 그죠? 이 밑에 이제 공구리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두꺼운 그 콘크리트 층이 있어요. 이 층이 있고 이 밑에 쪽에 있는 곳에 여기에서 물이 새는 건데, 대부분 이런 걸 보시면 아, 여기 밑에 뭔가 물이 흐르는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누수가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세요. 실제로 여기에 뭔가 어, 새가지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게 무기질 방수의 약점이기도 하고 강점이기도 한데요. 이제 무기질 방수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물을 흡수했다가 물을 뱉는 스타일이에요. 어느 정도 예를 들어서 요만큼의 두께가 있다고 한다면 이만큼은 물을 흡수를 하고 이만큼 물을 흡수를 안 하는데, 굉장히 오랫동안 여기에 물이 흡수가 돼 있는 데서 여기에 크랙이 생기다 보니까 안쪽으로 물이 고인 겁니다. 그 물이 고인 부분들이 여기에 보시는 흙이 많이 있는 이런 부분들이에요. 실제로 배관 옆에 흙, 그 콘크리트 층이 있는 데가 있는데 그 층에서 물이 고여가지고 이 안쪽에 보시면 물이 이렇게 계속 뚝뚝뚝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안쪽에, 콘크리트 안쪽에 물이 고여 있다는 얘기죠. 실제로 여기에는 물을 쓰거나 아니면 물이 흘러가거나 아니면 배관이 있는 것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물이 흘러내리는 부분은 여기 있어요. 여기에서 물을 빼는 곳이지, 여기에는 말 그대로 콘크리트 층이 있는데 물이 흐른다는 건 요 콘크리트 층 이만큼의 두께를 뚫고 이 밑에, 다시 말하면 여기 있는 바닥 쪽에 물이 고여 있다는 얘기예요. 바닥 쪽에 물이 쭉 고여 있기 때문에 그 고여 있는 부분에 있는 물들이 가장 낮은 이 부분, 다시 말하면 뚫려 있는 부분을 따라서 나오는데, 이 물이 빠지는데 걸리는 시간은 솔직히 일 년도 넘게 걸립니다. 방수를 해놓고 더 이상 물이 안 새놓다고 할 경우에도 오래 걸립니다. 왜 저희가 이제 투습이 되는 자재로 무기질로 어, 혹은 시트 방수를 한다고 해도 왜 탈기반이나 이런 것을 저희가 강조를 하냐면, 습기란 게 여기 누가 봐도 이거는 보십시오. 여기 누가 봐도 여기에 누가 물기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겠습니까? 먼지가 묻어 나올 정도인데요. 그죠? 근데 이 안쪽에는 저렇게 많이 물이 고여 있다는 겁니다. 에이, 설마 하시겠지만 실제로 무기질 방수, 다시 말하면 우레탄이든 무기질이든 밑에 있는 이 콘크리트 공구리는 똑같기 때문에 이 넓은 지점에 있는 어, 물들이 고이지 못하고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 이, 이, 이런 이렇게 물 빠져나가는 공간이 반드시 필요하고, 물 빠져나가는 공간이 없을 경우에는 이것이 누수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이 밑에는 물이 굉장히 많이 고여 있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방수를 하실 때 굉장히 중요한 점은, 우레탄 방수나 이런 저렴한 방수를 할 때에도 어, 몇몇 제가 좋아하는 이제 회사들이 있는데요.
그런 방수업체들은 반드시 탈기반을 설치해서 이 건물에서는 항상 습기가 올라온다고 가정을 하고 공사를 합니다. 이것을 아는 업체하고 모르는 업체하고는 굉장히 차이가 나는 게, 건물은 반드시 습기를 머금고 있다라는 가정하에 하는 그 공사는 우레탄을 전체적으로 다 덮은다고 해도 중간중간에 탈기반이라고 해서 물이, 공기가 빠져나오는 구멍, 다시 말하면 수분이 빠져나올 만한 구멍을 만들고, 그렇, 그걸 인식하지 못하고 그냥 방수는 덮는 거다라고 하는 거는, 덮으면 수증기가 위로 올라왔다가 그 수증기가 나올 공간이 없으니까 이 우레탄을 뚫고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하자가 만들어지는 거고, 한번 물이 들어갔을 때 우레탄은 급격하게 다 벗겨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하도가 물에 녹는 자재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시공을 하실 때에는 어 혹시 이렇게 습기나 이런 것들 나올 때는 어떻게 처리를 합니까? 시트 방수를 한다고 할 때 시트 방수 맨 끝에는 어떻게 처리를 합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물어보시고, 어, 안에서 이렇게 습기가 좀 있는데 그 습기는 어떻게 하십니까? 그러면 아, 그런 거 문제 안 돼요 라고 이렇게 말하는 업체는 어, 방수에 대해서 조금 좀 어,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 좀 지식이 더 있어야 되는 업체라고 보고요. 우레탄 방수를 하실 때에도 신나를 잘 사용하는 업체가 굉장히 음, 잘하는 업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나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접착력, 흡수력을 높-, 높여주는 효과를 합니다. 겨울에 쓰는 신나양이 다르고 어, 여름에 쓰는 신나양이 다른데요. 신나가 적을 때, 신나가 많을 때 우레탄 접촉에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 신나를 왜 섞어야 되는지, 그리고 신나를 섞지 말고 그냥 하도도 하지 말고 해야 될 때는 언젠지, 이런 거에 대한 뭐라 그럴까, 우레탄에 대한 그런 기본적인 지식이 있고, 그 기본적인 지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기질 방수를 추천하는 이유가 왠지, 이런 것들을 한번 물어보셔야 됩니다. 물론 이렇게 막 어려운 용어 쓰고 이렇게 좀 그런 데도 많이 있는데, 실제로 쉽게 설명할 수 있어야 그게 제대로 된 방수를 하는 업체라고 저희는 좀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초보자도 알기 쉽게 쉽게 설명을 할 수 있어야지 자기가 이해를 하고 있다는 말이거든요. 자기가 이해를 못하고 있을 때는 굉장히 어려운 용어나 막 말을 쓰면서 이렇게 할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저런 부분에도 이제 물기가 이제 고여 있고 그래요. 이게 이제 물이 안 말라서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고, 밑쪽에 습기가 올라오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두 분이 있을 수가 있는데, 대부분 습기가 안쪽에서 올라온다고 보면 맞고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뭐라 그럴까, 습기가 다 날아가고 완전히 없는 바닥이라고 생각하는 이 안쪽에서도 굉장히 많은 물이 고일 수 있다는 거 항상 염두하시고, 어, 옥상을 어떻게 보면 물이 고일 수 있는 공간이라고 인식을 하고 방수를 하는 업체와 그냥 위에다가 <laughs> 들이다가 들이다 하도 중도 상도 막 붓고 신나를 왜 쓰는지도 모르고 신나의 양을 왜 조절해야 되는지 모르고, 뭐 해배당 하도는 영 점 몇 킬로를 써야 되는지, 그리고 상도를 할 때 일 밀리미터를 바를 때, 어, 일 일 해배당 뭐 예를 들어서 일 킬로그램를 쓰는지 일 점 오 킬로그램를 쓰는지 이 킬로그램를 쓰는지, 왜 그렇게 쓰고 그렇게 했을 때 몇 밀리가 나오는지, 일 점 오 밀리미터를 하기 위해서는 우레탄을 해배당 몇 킬로 써야 되는지, 상도를 하기 위해서 상도를 몇 킬로당 해야 되는지, 그런 레시피들이 어, 사 대 업체에는 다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을 했을 때 가장 반경질, 다시 말하면 우레탄에는 어, 뭐 연질이 있고 반경질이 있고 경질이 있고 고경질이 있고 우레아가 있고 어, 순수 우레아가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져 있는데, 그리고 또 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왜 이것을 여기에 써야 되고 어디에는 우레탄을 이걸 써야 되고 이런 것에 대해서 알고 있는 업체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우레탄 방수를 어떻게 공사하는지를 배워서 공사하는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업체들을 고르실 때에는 왜 하자 작업을 하는지, 왜 이것을 하는지, 왜 여기에서 몇 킬로를 쓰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할 수 있는 업체들과 좀 신뢰를 가지고 공사를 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음, 도움이 될까 해서 영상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